안녕하세요. 아워찐부동산정보TV 안미라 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21년 6월에 입주를 시작한 예천동 센텀파크뷰 서희 아파트입니다. 10개 동 총 653세대인 센텀파크뷰 서희는 107, 108제곱미터 32평형 AB 2개 타입, 97제곱미터 29평형 AB 2개 타입, 8990제곱미터 27평형 AB 2개 타입, 총 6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107제곱미터 32평형 B타입 세대의 실내를 영상으로 둘러보고 최근 매매 및 전월세 실거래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센텀파크뷰 서희는 서해안 바닷가로 이어지는 태안 방면 서해로와 대산항으로 이어지는 대산 방면 충의로의 교차 지점인 예천 사거리 바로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까이에 롯데마트와 서산시 보건소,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중앙호수공원과 부춘초등학교가 도보거리 내에 있습니다. 대산 방면으로 약 10여 분 거리에 200만 제곱미터 규모의 미래형 최첨단 산업주거복합도시인 서산 테크노밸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를 잠깐 둘러보시겠습니다. 단지 중앙에 위치한 초록광장입니다. 두 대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정남향 세대로 거실에 햇살이 가득합니다. 주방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길게 배치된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에 다용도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창문 너머 도보거리에 중앙호수공원이 보입니다.
이상으로 센텀파크뷰서희 107제곱미터 B타입 32평형 남향세대 탑층의 내부를 둘러보셨습니다. 다음은 센텀파크뷰서희 아파트의 각 평형별 실거래가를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 4월 5일 현재 각 평형별 매매 건수는 107, 108제곱미터 32평형 3건, 97제곱미터 29평형 2건, 8990제곱미터 27평형 1건으로 총 6건입니다. 32평형 매매 최저가 3억 900만 원에서 최고가 3억 4,500만 원, 29평형 매매 최저가 2억 9,500만 원에서 최고가 2억 9,500만 원, 27평형 매매 최저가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가 2억 8,700만 원입니다. 다음은 센텀파크뷰 서희 아파트의 전월세 실거래가 현황입니다. 2024년 4월 5일 현재 각 평형별 전월세 건수는 전세만 각 6건, 3건, 1건으로 총 10건입니다. 32평형 전세가는 최저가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가 2억 8천만 원, 29평형 전세가는 최저가 2억에서 최고가 2억 3,500만 원, 27평형 전세가는 최저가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가 2억 3천만 원으로 29평형과 27평형의 전세가는 큰 차이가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상으로 센텀파크뷰서희 107제곱미터 B타입 32평형의 내부와 각 평형별 매매 전월세 실거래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